안녕하십니까. BMW 공식 딜러 오팀장입니다. bmw six G T 같은 경우에는 이제 거의 마지막 끝물 모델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이제 단종이 되게 되면 더 이상 후속 모델이 나오지 않는다고 합니다. 그래서 오히려 단종 소식이 알려지면서 가성비가 정말 좋은 six G T 차량을 구매하시려고 대기까지 걸어두시는 분들이 꽤 많고요. 지금 특정 모델 같은 경우에는 대기가 굉장히 길어서 단종 때까지 차량을 받을 수 있을지 없을지 모르는 상황이고, 색상이랑 등급을 타협하신다고 하시면 즉시 출고 가능한 모델도 있고 마지막 물량인 만큼 시원한 프로모션까지 들어가고 있으므로 구매 한번 생각하셨던 분 같은 경우에는 중고차 구매도 괜찮긴 하지만 가격이 메리트 있는 보증기간이 빵빵한 신차로 구매하시는 게 낫지 않을까 싶습니다. 지금 보여드리는 차량은요, bmw 육삼공 아이 지티 xDrive 럭셔리 모델입니다. 육삼공 아이 지티 같은 경우에는 다른 삼공아이랑은 조금 다르게 육 기통, 직렬 육 기통 삼천 씨씨 엔진이 들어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굉장히 좋은 회전 질감과 실키식스라는 명칭에 걸맞는 그런 부드러움을 보여주고 있는 차량이고요. 럭셔리 모델 같은 경우에는 지티의 컨셉에 맞게 고급스럽고 심플한 느낌을 주는 그런 당당한 패밀리카 같은 느낌을 주는 차량이어서 럭셔리 모델도 굉장히 인기가 많습니다. 그리고 차 사이즈가 정말 커요. 패밀리카로도 충분히 사용 가능하시고, 그리고 이런 엘시디, 엘이디 이런 장식품들이 많은 차량이어서 출시된 지 시간이 조금 지났지만 그래도 최신의 차량 같은 느낌을 주는 그런 디자인으로 완성되어 있습니다. 육삼공 아이 로고가 눈에 딱 띄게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트렁크 한번 열어볼게요. 굉장히 큰 트렁크, 이 정도 면적이면 비엠더블유에서 거의 최고의 트렁크를 가지고 있는 차량입니다. 조명도 센스 있게 들어가 있고요. 하단 부분도 이렇게 넓어서 위에 차양막 같은 거를 트렁크 하단 부분으로 다 숨길 수 있습니다. 그리고 당연히 폴딩까지 되다 보니까 차박용 차량으로도 충분히 공간적인 메리트가 있어요. 폴딩 같은 경우에도 이 버튼 당겨주시면 반자동으로 접힙니다. 펼칠 때만 수동으로 펼쳐주시면 되고요. 이거 다 뺄 수 있고 위에 부분 다 뺄 수 있어요. 그래서 이거 다 제거하고 짐을 실는다고 하면 어, 조금 과장을 보태기는 했지만 냉장고도 실릴 정도로 큼지막한 트렁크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전동 트렁크 아주 부드럽게 작동 잘 되고요.
사이즈만 놓고 보면 대형 세단에 가까운 그런 차량입니다. 이런 부분 welcome light도 부드럽게 다 들어가 있고 뒷자리 한번 봐드릴 텐데요. Frameless door, 그리고 럭셔리 모델이어서 wood grain이 들어가 있는 모습, 그리고 모카 브라운 시트에 나파 가죽이 들어가 있는 모습 같이 보실 수 있습니다. 뒷자리 공간 광활합니다. 이게 시트 같은 경우에도 오 시리즈랑은 조금 다른 느낌을 주는 시트이고요. 전동 reclining도 됩니다. Frameless door라서 이 전체적으로 엄청 큰 차량인데 이 큰 차량의 디자인을 커버하고 오히려 이렇게 커다란 차량인데 스포티한 느낌까지 줄 수 있는 이런 디자인 포인트로 frameless door가 장착되어 있습니다. 자칫 둔하게 보일 수 있는 차체를 스포티하게 보여주네요. 뒷자리 핵심인데 한번 공간 같이 보겠습니다. Legroom 이거 보시면 거의 칠 시리즈 long body만큼 공간이 나옵니다. 엄청나게 공간 많은 거 보실 수 있고요. 손바닥 한 뼘 반 정도, 이 정도까지 공간이 여유롭습니다. 그리고 헤드룸 같은 경우에도 이렇게 쿠페형이지만 주먹 두 개가 들어갈 정도로 공간이 남고, 이렇게 머리를 편하게 기대더라도 헤드룸 공간이 굉장히 많이 남습니다. 이 정도 남아요. 그리고 뒷자리 편의 장비도 이렇게 고급스러운 컵홀더와 부드러운 가죽으로 마감되어 있습니다. 앞쪽으로 한번 가볼 텐데요. 친숙한 레이아웃, 오 시리즈와 육 지티가 공유하는 디자인인데요. 정말 친숙한 디자인이어서 안락함까지 느껴주게 됩니다. 하만카돈 스피커 들어가 있는 모델입니다. 요즘 차량은 너무 디지털화되어 있어서 조금 낯설기도 한데요. 육 지티 같은 경우에는 클래식한 디자인으로 마감이 되어 있어서 고급스러운 고급 대형 세단 같은 그런 느낌을 보여주는 차량입니다. 인터페이스가 현재 나오는 것보다는 그 이전 모델이기는 하지만요. 그래도 애플 카플레이와 안드로이드 오토 같은 첨단 기능들, 그리고 디지털 키까지 무선으로 지원되고 있습니다.
넓은 트렁크 그리고 실내 공간 이런 게 장점인 육 지티, 패밀리카로 그리고 가성비 좋은 차로 각광받고 있는 그런 모델입니다. 이런 부분들 럭셔리 모델이어서 고급스러운 우드 그레인, 거의 real wood 같은 느낌을 주는 그런 고급스러운 우드 그레인이 장착되어 있습니다. 촉감도 굉장히 좋아요. 컵 홀더 앞에 두 개 마련되어 있고요. 나머지 버튼들은 풀옵션 모델이다 보니까 버튼이 꽉 차 있습니다. 센터 콘솔, 보관함, 유용하게 쓸 수 있는 공간, 유에스비 C 타입 차저도 있는 거 봤고요. 글로브 박스 같은 경우에도 넓지는 않지만 유용하게 쓸 수 있는 그런 공간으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육 기통 삼천 씨씨 클래식한 직렬 육 기통 순수 내연기관이 있는 차량 본네트 볼 텐데요. 여기 투 엑스라고 나와 있는 거 보면 저희 비엠더블유는 레버를 두 번 당기면 다른 락 없이 본네트를 열 수 있고요. 소프트 클로징도 이렇게 기본 장착되어 있는 거 한번 보여드리고 육 기통 엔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직렬 육 기통은 비엠더블유의 상징 같은 존재인데요. 이렇게 가성비 좋은 차에 비엠더블유의 상징 같은 실키식스 엔진을 얹은 육 지티 육삼공 아이 굉장히 가성비 좋은 차량이고 이제는 물량이 많이 남지는 않았습니다. 그래서 지금 기회를 놓치면 아마 이 차량 구매하시기는 쉽지는 않을 것 같고요. 이런 육 기통 표식이 되어 있는 엔진 디자인 커버까지 한번 보여드리고 마무리하겠습니다. 고급 차량인 만큼 본네트 방음도 잘 되어 있습니다. bmw 육 지티 구매 고려 예정이시라고 하시면요, 일단 대기 걸어두고 한번 상황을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계약할 때 뵙도록 하겠습니다. 계약 많이 해주세요.